오늘의 기업 바로
지금 내가 보고 있는 게 진짜야?
와, 대박이다. 신기하다. 자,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분 청년들 좀 보세요. <laughs> 대한민국 미래가 밝아요.
오, 내가 제일 잘생겼다.
조금 그런 것 같습니다.
여자친구 있으신가요?
아니요, 없습니다.
누나 괜찮아요? 아, 왜 날, 다 왜 날 쳐다봐?
또 열심히 일하는 분위기예요.
밖에 안 그래도 비가 와가지고 레인부츠 신고.
아.
아, 오늘의 진짜 주인공 나와주세요. 야, 비가 진짜 많이 온다. 오늘 우리가 어디로 왔냐면 수빈이가 와보고 싶어 했던 곳, 이 경기 남부에 위치한 성남에 왔습니다.
네네. 네. 성남엔 내 남자가 있을까? 성남에 그 공대생이 꽤 많다고 들었어요.
개발자부터 또 IT 회사가 진짜 많은 곳이 성남이거든.
약간 nerdy하신 분들이 꽤 많나 봐요.
nerdy하고 스마트하고 섹시한 애긴남들이 많은 곳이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시집룩으로 입었습니다.
아, 시즌룩으로.
앉았을 땐 시집룩, 일어났을 땐 sexy girl look.
야!
우리 오빠는 오늘 어떤 룩이죠?
나 오늘도 조금 좀 얌전하게 입고 싶었어.
아, 얌전하다. 가슴이 나보다 큰 것 같은데요?
클지도. <laughs> 오늘 좀 얌전하게 슬랙스 입고 린넨 가디건 딱 입어서 단정하지만 고급스러움을 좀 보여주면 어떨까?
오늘 날씨가 좀 gloomy해서 그런지 이런 카푸치노 라떼 이런 색깔들이 굉장히 감성적으로 느껴지고 거기에 이제 부를 상징하는 목걸이까지 너무 완벽해요.
야. <laughs>
네.
아, 그래서 원래 우리가 출근룩 인터뷰를 하려고 그랬는데 또 이렇게 비가 오니까 인터뷰를 못 할 것 같아요.
출근하시는 분들도 지금 표정이 딱히 좋지 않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머머, 또 이 와중에 또 알아보셔가지고 또 사인해드릴까요?
안녕하세요. <laughs> IT 회사다 보니까 직장인스러운 느낌보다 좀 편하게 캐주얼하게 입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사실 우리가 우산을 쓰니까 상의는 괜찮거든. 이 바지가 문제야. 바지 밑단이 항상 젖기 때문에 반바지를 입거나 아니 뭐 스커트를 활용한다거나 아니 원피스를 입는 게 난 좋다고 생각이 들고, 또 레인부츠가 정말 예쁘게 많이 나오거든.
그쵸. 그치.
양말을 올려 신어가지고 레이어드 느낌을 살려주는 게 제니님도 이렇게 레인부츠랑 양말 활용한 코디들을 너무 많이 보여주고 있고, 저분도 내가 생각하는 이 반바지에 레인부츠 가디건 얇게 걸쳤다가 딱 레이어드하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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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지금 걸음걸이 거의 패셔니스타 모델이야.
자신감이 있잖아.
와우, 어메이징.
<laughs>
오늘 저희가 갈 곳이 어디죠?
오늘 갈 곳은 바로 마이 기업이라고 합니다.
와.
와, 아니 기세가 우리 기죽이고 있어요 지금 여기가.
그러니까 패션 AI로서 정확한 피드백을 드리겠다.
오늘 준비됐죠? 맞아, 우리는 패션 AI다. 자신감 있게 당당하게 걸어보자고.
이야, 역시 모델 당당하게.
딴딴딴딴딴딴딴. 기죽지 마. 아니 이게 너무 내가 생각했던 AI 회사가 아닌데? 어렸을 때 많이 봤을 것 같은 동심의 어떤 세계 로고란 말이야.
오, 맞아, 맞아. 동심, 약간 놀이터에서 많이 봤던 이제 컬러를 좀 사용한 것 같고.
야, 여기 입구도 장난 아니다.
이야,
와, 와.
야, 이거 꿈의 회사다.
아, 너무 이질감 들어. 이 컬러풀한 것과 저 안쪽에 사정들이.
그러니까 우리 회사랑 너무 비교가 되는데.
아, 들어가 볼게요.
알겠습니다.
볼게요.
일단 뭐 어떻게 여는 방법 모르겠는데.
<laughs> 아, 이거 띠인가요?
아, 야, 이것도 AI. 아, 이거 얼굴 인식한다 그랬어.
아, 그러네.
봐봐. 통과되나 볼까?
정면을 바라봐주세요.
정면을 말하면.
정면을 <laughs> 바라봐줄게요. 정면을 바라봐주세요. 나야, 나. 아, 인증이 실패돼. 안녕하세요. 잠깐 들어가 봐도 될까요?
네. 네네. 어?
아, 문지기세요?
네, 문지기. 수민아, 봐봐.
와, 장난 아니다.
와.
대박이다. 나도 어렸을 때 상장 많이 받긴 했는데.
야, 뭐야. 여기가 사무실이 아니었어요. 휴게 공간이에요?
오, 뭐야 이거?
강아지가 있어요.
진짜 움직이는 거야 이거?
<laughs> 역시 AI 회사.
와, 나 진짜 무서웠어.
로보트가. 어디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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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야?
코디 하트 그려줘.
AI에서 만든 로봇인가요?
아, 저희가 만든 로봇은 아니고 음성으로 명령해서 얘가 움직일 수 있게끔 저희 솔루션을 탑재한 모델입니다. 코디 앉아.
어머머머.
네.
야.
<laughs> 코디 앞으로 가.
감독님 욕하시면 어떡해요? 저희가 코디한테만 한눈이 팔려가지고
네. 아,
네.
자기소개를 못 들어봤는데.
마케팅팀 팀장을 맡고 있는 박나혜라고 합니다.
야, 어떤 회사라고 할 수 있나요?
네. Physical AI라고 해서 AI 기술을 로봇이나 디바이스 등에 탑재를 해서 사람의 업무를 대체할 수 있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상장 회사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 패션도 까다롭게 봐야 된다 생각해서 팀장님의 딱 코디를 봤을 때 깔끔하긴 하지만 이제 포인트가 좀 부족한 느낌?
<laughs> 촬영 오신다고 해가지고 <laughs> 깔끔하게 보이기 위해서 좀
맞나요?
너무 예뻐요.
입었습니다. <laughs> 원래 평소에 그냥 티셔츠에 청바지, 운동화만.
오, 스티브 잡스 스타일로.
네. <laughs> 그래도 조금 있어 보이게. <laughs> 네.
오.
약간 러블리함과 지적인 것까지 좀 같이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에이.
혹시 오늘 가방도 들고 오셨나요?
가방은 백팩 메고 왔어요.
아, <laughs> 바빠서 그렇구나.
너무 저희도 좀 커피 좀 대접을 받으세요.
아, 네. 물론 커피 대접해드리세요.
<laughs> 아, 저 마야의 커피를 먹어보고 싶어요.
이쪽으로 모실게요.
또 커피 맛이 또 다를 수도 있잖아요.
저희는 이제 음성으로 커피를 주문을 할 수가 있고요.
에?
카메라로 얼굴 인식을 하면 음성이 이제 들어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줘.
오? 우와!
우와!
커피 양부터가 대박이다.
커피 맛이 또 중요합니다.
야, 카페인이 진짜 많이 들어갔어. <laughs> 정말.
너무 진해요. <laughs> 저 여기 의자가 많으니까 앉으라고 있는데 아니겠어요?
맞죠, 맞죠.
가서 앉아가지고 좀 즐겨볼게요.
맛있다.
가자, 가자.
여기 또 분위기 좋은 곳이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혹시 앉아도 될까요?
네, 앉으세요.
아, 예.
아니, 패션이 너무 좋으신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TPM 팀장을 맡고 있는 김지윤입니다.
저는 이석찬 매니저라고 합니다.
나이가 엄청 어려 보이신다는 좀 느낌이 들었는데
아, 저는 98년생.
98년생, 00년생.
00년생입니다.
아이고, 우리 아가들.
와, 근데 98년생인데 팀장이 되신 거예요?
네.
어?
<laughs>
혹시 천재였나?
눈에 띄게 화사하세요.
아,
보면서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아, 정말요?
에너제틱해지고.
오,
오, girl! Oh my God!
레인부츠를 좀 좋아해서 레인부츠 신고 좀 짧은 하의가 잘 어울린다 생각을 해가지고 반바지 입고, 이따 오후에 제가 화상 미팅이 또 있어서 위에로 봤을 때는 좀 <laughs> 포멀해 보이도록 이렇게.
오,
아침에 오빠가 얘기했던 팁을 다 하셨어.
아, 진짜요?
그니까요.
응.
제가 레인부츠에도 양말 얘기까지 했었거든요.
지금 거의 의 제니 씨세요. Like 제니.
안 돼요.
<laughs> 패션 베스트가 되실 것 같나요, 팀장님?
<laughs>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유망합니다. 지금까지 1등이시거든요.
지금 몇 분 못 보시지 않았나요?
지금 두 명, 두 명.
<laughs>
우리 매니저님 괜찮나요?
긴장돼가지고 제가
팀장님처럼 올라가고 싶나요?
아, 물론이죠.
그럼 밟고 올라가야 되는데 밟으실 수 있으실 것 같으신가요?
현재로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일단 매니저님은 상의랑 이제 바지가 또 블랙이다 보니까 살짝의 이제 컬러감을 주면 좋은데 베이지와 화이트 양말이 들어가다 보니까 베이지 컬러의 chino 버뮤다 팬츠 있잖아요. 그렇게 입으셔도 더 좋지 않았을까. 혹시 이 회사의 장점!
편하게 입고 다닐 수 있다. 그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야, 단점!
장점이요. 여기 회사가 좀 언덕에 있잖아요.
셔틀버스가 있었으면 이게 출퇴근이 오래 걸리는 단점이
아, 진짜 오르막길이 힘들긴 하다.
너무 좋겠다.
있어서.
셔틀버스 부탁드립니다.
과연 안에 실제 일하고 계시는 분들이 지금 <laughs> 어떤 컨디션일지.
어떤 컨디션인지 좋습니다.
아,
이야, 굉장히 트렌디하게 일을 하고 계십니다.
뭐야, 누가 이렇게 멋있게. 아니, 뉴요커들이 왜 여기에 있지?
이야,
잠깐만. 아까 저희 문 열어주셨던 분 아니에요?
아, 네, 맞습니다.
아이고, 몰라뵈서 죄송합니다.
대단한 일을 하고 있네요.
아, 영광입니다.
프롬프트나 데이터 관련해서 이제 업무하고 있는 장주훈이라고 합니다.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 25입니다.
야,
25이면은
내년 2월에 졸업 예정입니다.
지금 학교 다니시면서 이야,
네, 지금 취업계 내고 취업한 지 한 달 조금 넘은 것 같습니다. 여기.
대단하다.
대단하다.
피드백을 맡고 있는 이제 김근원 매니저라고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25살입니다.
아이고, 대한민국 만만세요.
와,
정말 우리 청년들.
그러니까 젊은 회사다. 제가 볼 때 여기 앉아 계신다는 것 자체가 나는 자신 있다는 뜻이거든요.
네.
내가 제일 잘생겼다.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맞아. 그러니까. 네.
출근룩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자,
아, 오늘 비가 오길래 좀 칙칙한 것 같아서 어두운 계열로 맞춰봤고요.
블랙 바지하고 브라운 색깔 니트 입고 키링으로 좀 포인트 줘봤습니다.
여기에 약간 디테일이 또 있다고 느낀 게 조직감이 있는 니트를 매치하니까 오히려 all black인데 좀 심심하지 않고 벨트나 키링이나 이 시계 같은 경우에는 또 메탈로 포인트를 주셨는데 이런 통일감도 소프트웨어 <laughs> 전공했을 것 같다. 이런 뭔가 계산이 숨어 있다.
너무 멋있다.
이제 오늘 비가 와가지고 이제 너무 어두우면 좀 칙칙할 것 같아서 이제 흰 바지하고 위에 있는 <laughs>
네. 칙칙해서 블랙을 입으셨고 칙칙해서 생각이 또 다를 수 있어요. 맞죠?
이제 위에는 이제 검은색 티를 매치했는데 헬리넥 티로 살짝 포인트를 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가 와가지고 일반 신발보다는 레인부츠로 매치를 했습니다.
바지 핏 자체가 이렇게 핀턱이 또 두 개 잡혀 있어서 이렇게 좀 풍성한 실루엣이 나오잖아요. 사실 이런 실루엣이 진짜 예쁘고 또 시원함도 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또 레인부츠도 일반적인 레인부츠가 아니라 뭔가 레인부츠인 듯 아닌 듯해 보이는 신발이라서 뭔가 룩에 좀 괴리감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네. 와, 너무 예쁘다.
두 분이 의견 좀 다르잖아요. 비 오는 날이니까 칙칙하기 때문에 블랙을 선택했다. <laughs> 칙칙할까 봐 화이트로 선택했다. 스타일링 하면서도 이런 고민도 점수로 반영이 되지 않을까.
너무 쟁쟁하다.
혹시 끝으로 대표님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대표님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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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회생활을 빨리 배우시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야, 여기는 또 분위기가 또 열심히 일하는 분위기예요. 또 크리에이티브한 일들을 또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갑자기 이거 보세요. 봐. 자, 이거 봐 이러면서 갑자기 모니터 바빠지고 우리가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고 아니 여기 왜 이렇게 멋있는 사람들이 많아.
네. 그러니까요. 멋있는 분들이 다 모여있어.
저는 이제 UX 디자인을 맡고 있는 홍성태 매니저라고 합니다.
웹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안태영 매니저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또 영혼의 또 단짝이라고도 할 수 있네요.
최고의 케미스트리.
<laughs> 최고의 케미스트리.
여기저기서 약간 실수가 터지는데 확인 체크 좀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의 어떤 출근 룩이 스타일에 있다면 어떤 스타일?
네.
머리 한번 넘겨주시고. 어떤 스타일? 머리 한번 넘겨주시고.
꾸안꾸 느낌으로 한번 입고 와봤습니다.
근데 이 크록스도 이 보통 크록스가 아니에요. 이거 거의 약간 군부대에서 몇 바퀴 굴러가지고 온 그런 빈티지함을 추구하신 거잖아요.
오늘 약간 빈티지함을 좀 추구했습니다.
추구했고 소매를 또 롤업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 저 더위를 많이 타가지고.
아, 더워서. 약간
이럴 때 패션을 위해서라고 해야지.
소매를 또 롤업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 저의 근육과 보여주기 위해서 약간 살짝
근육. 좀 남성미를 보여주기 위해서.
테스토스테론.
일단 바지도 이렇게 좀 와이드하면서도 이렇게 카고 포켓으로 좀 더 힙한 느낌을 좀 주신 것 같고 아쉬운 게 있다면 이렇게 액세서리 포인트가 좀 더 있었으면 뭔가 완성도가 더 높아지지 않으셨을까.
댄디의 끝판왕이에요.
저는 이따 오후에 외부 일정이 있어가지고 네, 미팅이 있어서 좀 깔끔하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아, 미팅이 있으시구나.
근데 이 깔끔함 속에 멋스러움이 있다.
맞아요.
실버 액세서리를 또 이렇게 착용했어.
그니까요. 오늘 이렇게 실버 포인트를 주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맨날 하고 다니는 거라서.
너무 좋다.
뭔가 개발자의 딱 룩의 그 느낌이 느껴졌어요. 티셔츠나 이런 셔츠 아우터가 스타트업 드라마 보면 셔츠 좀 많이 입으시거든요. 그리고 넥라인도 좀 깔끔한 거 선택해서 디테일도 신경을 좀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 한 스푼만 더 한다면 진짜 멋있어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저는 신발이 컬러를 준다거나 좀 더 이제 운동화스럽게 더한다면 깔끔한 룩에 뭔가 재미를 좀 줄 수 있지 않을까. 만족하시나요, 회사?
매우 만족합니다.
입에 침을 바르고 계시는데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 팀장 눈에서 불이 나왔어요.
팀장님 찌릿찌릿.
저희 팀장님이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시고 그 대신에 이제 그 대가가 좀 따르긴 하는데
대가가 좀 야근을 한다거나 꾸중도 들으시고.
그 정도 들으고 험한 말도 좀 아니.
아니, 좋은 말, 좋은 말도 들으시고.
좋은 말, 헷갈려가지고 정말 좋아합니다.
네.
저희 팀장님 없으면 저는 이 회사 <laughs> 못 다닐 것 같아요.
아, 난 이 회사를 못 다닐 것 같다.
못 다녔다. 네, 네네.
그 정도로 만족하시나요?
저는 지금 만족하고 있어서 3년 넘게 근속을
자, 마이크를 <laughs> 하세요.
근무하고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야.
10년 넘게 일하실 생각이신가요?
회사가 계속 버텨주면은 <laughs>
회사만 버텨준다면 나는 10년이고 20년이고 하겠다.
아예 그럼요.
또 여기 저희가 한번 인터뷰해볼 만한 분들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 이번에 들어온 막내.
아, 막내 가야죠.
막내. 와. 막내들은 이 회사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아, 이미 준비하고 계십니다.
네.
자, 일단 물이 다 떨어졌어요.
오늘 목이 많이 탔다는 뜻이죠.
많이 탔다는 뜻이죠.
오늘 무슨 일이 많이 있었다.
열심히 땀을 많이 흘렸다 이런 뜻이고요. 자, 근데 커피까지 다 때렸습니다.
네. 커피 한 잔까지 때렸습니다. 오늘 긴장을 하고 인터뷰를 생각을 하고 있었다 이런 뜻이죠.
아, <laughs> 맞죠, 맞죠.
네네네.
저는 이제 23살이고요.
야.
장예은이라고 합니다.
예은 씨.
예은 씨, 오빠들이 이렇게 쳐다볼만 하네.
네.
아, 귀여워.
입사하신 지 얼마 되신 건가요?
아직 한 달 안 됐어요.
한 달 안 됐어요.
네.
어머나. 한 달밖에 안 돼서 지금 굉장히 정신이 없으시겠지만 항상 어떠신가요?
좋아요.
코를 만졌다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네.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거죠. <laughs> 어떻게 입으셨는지.
예쁘다.
이거는 이제 룩.
아, 자기야.
전부 태국에서 구입하신 건가요?
<laughs> 전부 비 와가지고 축축한 게 싫어서 좀 잘 마르는 소재로.
오. 도트인 레이스 블라우스 입으셨고 가디건으로 또 가볍게 또 입어주시고, 저는 이 코디에 또 신발이 또 신의 한 수 같아요.
네.
거기다가 귀엽게 똥머리로 여성스러움까지 더해주고.
그러니까 좋습니다.
그리고 나 이런 목걸이도 넌 너무 예쁜 것 같거든.
거리야?
여기서 뭐 어떤 걸 또 바꿔야 더 예뻐져야지 이런 느낌은 사실 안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베스트 드레서와 꿈나무를 뽑아서 상금을 드리거든요. 막내한테도 그런 행운이 와야 되지 않겠어요? 굉장히 높은 점수가 예상됩니다.
맞아요. 이제 패션 깡과 패션 꿈나무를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회사의 룩이라기보다 밖에 놀러 나갈 때 입을 옷과 스타일들을 출근할 때 입는 거, 트렌디하고 감각이 있다. 역시 젊은 회사다.
각자의 아이덴티티가 확실했고 날씨가 이래서 TPO에 맞는 각자의 방식을 볼 수 있어서 저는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센스 있게 잘 입으셨다 생각이 들었고 1등을
베스트와 꿈나무를 뽑아야 되는데 저는 오빠의 결정으로 가시죠, 그럼.
정했나요?
너와 나 지금 여기서 깡 스타일리스트가 주최하는 베스트 dresser.
저희가 또 최첨단 AI 회사에 온 만큼 레드카펫을 고퀄리티로 준비했습니다.
네. 이야.
첫 번째 주인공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라.
아, 뭔가 나는 좀 바지 핏이 아쉽긴 했지만 비 오는 날이다 보니까 TPO나 분위기를 봤을 때 밝은 느낌도 있고 뭔가 신경도 쓰시고.
나도 생각해봐. 맞아. 라라라라라.
라라다다다. 야, 야.
멀리서 봐도 너무 눈에 띄고 레드카펫하고 너무 잘 어울리네요.
네, 밟아주시죠. 첫 번째로, 오!
와.
패션 깡일 것 같으세요? 패션 꽃나무일 것 같으세요?
그래도 아까 칭찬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패션 깡이지 않을까.
오, 자신감.
이야, 역시.
금액 한번 봐주시죠. 큰
오!
<laughs>
실망함.
감사합니다. <laughs>
비 오는 날에 바이타민 같은 열정을 주셔가지고
네, 비 오는 날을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패션이지 않았나.
회사의 패션 깡으로 <laughs> 선정된 게 <laughs> 너무 영광스럽고요. 감사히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그리고
<laughs> 멋있게 깡 있게.
네, 와,
와! 오늘의
진짜 주인공이죠. 패션 꽃나무.
정말 이분이 당첨이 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랑 좀 같이 가셔야 되겠는데.
아, 네. 아, 그러시죠.
오늘의 진짜 주인공 나와주세요. 패션에 대해서 욕심은 있지만 좀 터치가 필요할 것 같은 느낌?
아, 그분은 정말 일을 열심히 하신다.
그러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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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패션 꿈나무로 선정이 되었는데,
멋있게 딴딴딴딴딴딴따라라라딴딴따라딴따라라라.
베스트 드레스로 예상했는데
어?
아,
아쉽게 팀장님이 되셨네요.
아쉽게. 아, 그런가요?
네.
오,
오, 전 조만간 팀장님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아,
지원금이면 바로 바뀔 것 같아요.
아,
멋있다. 이제 골드 봉투거든요.
와.
이게 달라요. 금액 자체가 달라요. 큰 거 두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와. 우와! 진짜 지폐가 아니네.
아, 이거는 교환을 해줘요.
<laughs> 아, 교환을 해줘.
네, 교환을 해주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3벌 정도 가능하지 않나.
아, 너무 큰 금액을 주셔가지고 잘 뽑힌 것 같습니다.
이야,
저는 과감했으면 좋겠어요.
과감하게.
바지는 건들고 싶지 않고 실버 액세서리라든지 모자라든지 그래픽 티셔츠를 좀 더 과감하게 선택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오. 아. 혹시 추천하시는 뭐 브랜드나 이런 거.
우리 KK <laughs> 거기 좀 AI 서비스를 전 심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마의 마스코트가 될 때까지 올라가야죠.
마스코트 될 때까지
팀장 자리 노려봐야죠.
노려봐야죠. <laughs> 더 열심히 일해서 꼭 팀장 달겠습니다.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대표님 보고 계십니다. 네, 1, 2, 3, 4.
감사합니다.
와, 진짜 오늘 역대급이었던 것 같아요. 오.
에너지와 스타일, 재미까지 다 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시죠. 지금까지 바꿨을 뿐인데.
옷만 깡깡.
안녕하세요. 맘의 마케팅팀 홍성태 매니저입니다. 깡 스타일리스트님의 패션 지원금으로 제가 입어보고 싶었던 옷도 입어보고요. 패션에 대한 조언 덕분에 요즘 회사 지나다니면 회사분들이 뭔가 달라졌는데? 라고 말씀해 주시곤 합니다. 다음에 방문해 주시면 저희 변화된 모습을 볼 수 있으니까요. 다음에 꼭 한번 더 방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